여기 성질을 여기 적어보자. 자, 이등변 삼각형 성질 첫 번째.
밑각의 크기 같아요.
그치. 아, 민서 하리보 줄래?
저 많이 말했는데 하리보
어? 아니, 못 받는다고는 얘기 안 했잖아, 그치?
아니.
그치? 자, 두 번째.
하리보.
솔직히 등분 써놓을게요.
네.
좋아요. 자, 근데 봐봐. 내가 민서한테 하리보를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내가. 민서야, 하리보 줄게. 응. 근데 이 말의 해석을 하리보를 받는 사람은 민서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
2등분. 네.
민서야, 하리보 줄게.
네.
하리보를 받는 사람은 민서야.
네. 네.
이거 돼?
네.
그럼 하리보를 받는 사람은 민서뿐이야.
네.
아니, 그건 아니.
그건 아니지, 그치?
그럼 저희 다 주시나요?
오, 선생님이 어우, 기분이다, 우리 반 다 먹어라 할 수도 있고.
오.
되게 좋아하네. <laughs> 선생님이 하율이도 그래, 많이 했으니까 하나 줄게. 그래서 줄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치? 그래서 민서만 하리보를 받는 건 아니다 이거야. 이거랑 연관이 있어요. 자, 봐봐. 자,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라고 써놨어. 그러면 question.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일까?
아, 네. 아니요.
아니요.
정삼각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요.
그치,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 정삼각형일 수도 있으니까. 그지? 근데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일까 하면 그것도 맞지?
맞아.
정삼각형 세변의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일 수 있지. 그치, 좋아요. 너무 잘했어. 좋았어. 하나도 줘야겠다. 자, 좋아. 두 밑각의 크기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일까라는 물음에 여러분은 네! 라고 쉽게 답변할 수 없다 이거야. 없어, 없어, 없어. 그러면 안 돼. 확실하지 않아. 근데 이 결론은 오, 맞습니다. 맞아요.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우리는 이제 부를 거야. 그 이유를 어떻게 해야 돼 또?
증명해야 돼요.
확인해야지. 좋아요. 자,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그치? 너무 같지? 같아 보이지?
네.
대답 좀?
네. 네. 아주 귀 아파.
고맙다. 야, 8번보다 낫다. 야, 8번 애들은 막 같지 않으면 안 같은데요?
네?
네, 그거 다 편집하느라 힘들었어. 자, 볼게요.
편집자들.
편집자 할 거야?
네.
어, 진짜?
네.
선생님 편집 너무 힘든데요. 어떻게 해서? 좀 힘들 것 같아요. A, B, C, D. 자, 우리 이거 어떻게 증명을 할까요? 뭘 증명을 할까요? 우리 증명 방법에 뭐 썼어요? 두 가지 증명할 때.
이등분선을 그어요.
오, 왜 그랬어요? 이 두 개 증명할 때 뭐가 도구였어? 증명의 도구, 핵심 도구.
아, 진짜
안 썼잖아. 아니, 우리 증명할 때 뭐 했어? 우리 이거 두 개 증명할 때 뭐 때문에 밑각이 같았고 뭐 때문에 이거 수직 이등분이었어?
중선.
합동.
이등분선.
아, 합동.
오.
현준이가 했어?
네.
감동. 선생님 진짜 현준이 하루도 줄 걸. 오, 왜 현준이 써있어? 현준이. 오케이. 좋아. 자, 이등분선 이 그 핵심이었고 삼각형의 합동이 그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등분선 한번 그려볼게요. 각의 이등분선 그려봅시다. 자, A의 이등분선 그렸어요. A를 이등분했습니다. 똑같지?
네.
아닌 것 같아. 미안해. 자, 똑같다고 해줘서 고맙습니다. A의 이등분선을 그렸습니다. A의 이등분선을 그었고 BC와의 교점을 뭐라고 부를까? 이번에는 D라고 부를까?
D.
어, D라고 부르자.
H.
D라 두자. 하고 첫 줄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가 바라는 건 뭐예요? 바라는 결론은 ABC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뭐랑 뭐랑 길이가 같아야 돼요?
B C.
B, C, B, C?
A B A B
다시 AB랑 AC.
A랑
그치. AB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
같아요.
따라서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결론이 나와야 돼요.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나와야 돼. 자, 이게 나오려면 우리가 두 삼각형도 잡아야겠죠. 어떤 삼각형? 삼각형 A, B, 뭐가?
D.
D.
B랑 삼각형 ACD가 합동이면 대응변이니까 AB랑 AC 길이가 같을 거야.
A
좋아. 이 합동 조건도 따라가 볼게요. 우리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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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A, S, A. 따라가 볼게요. 근데 지금 우리 각이 같은 게 좀 많아. 그래서
A S A.
A 한번 노려볼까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 S 하나 발견할 수 있죠? 아까 발견한 거 무슨 변?
전분 AD는 공통이다.
공통. 그치, 공통. AD 공통. 역시 유빈이. 유빈이도 하나 줘야 되는데.
없다.
맞아요.
그치.
사건 좀 가지고.
근데 선생님 시선이 잘 여기로 안 가. 여기 너무 먼가 봐, 우리. 그치? 여기 친구들 지금 시선을 못 받고 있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치?
시선 말아요.
다른 쌤들도 안 보지, 잘.
알아는
여기서는 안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시끄러워서 잘 보시는 것 같은데.
그지, 그지, 그지.
어.
자랑은 아니고.
잘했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AD 공통이에요. AD 공통. 볼게요. 자, AD 공통이고 또 각 지금 B랑 각 C가 같대요.
B와 C가 같다.
근데 AD를 쓰려고 했어. ASA에서 AD 쓰려고 해. 근데 우리가 아는 각이 이거 두 개네? 어떻게? 원래 ASA가 변 사이 각들이잖아. 변이 끼고 있는 두 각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 각도? 무슨 각? 얘들 우리 모르는 각 지금? 어디?
집각.
저 D요.
그치.
아.
이 별표 각들은 모르지만 이 두 개가 같은 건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는 거 맞아?
있어요. 네.
네.
왜?
저거 B
얘네랑 저걸
그치, 그치, 그치.
B A D 더하기 A
각 A랑 B랑 각 C가 9y 같기 때문에
그치, 그치. 지금 별표가 180도에서 뭐 뺀 거야?
B C
X 더하기
X랑
2 아니야?
5를 뺀 거야.
동그라미
아, 그래서 각 A, D, 맞지? B랑 각 A, D, C가 같다. 따라서 얘네는 ASA 합동이므로 AB랑 AC는 같아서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라고 증명이 정리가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맞아! 라고 판단 이후에 이거 쭉 증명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우와! 적어주세요.
어.
오케이. 자, 적으면 시간이 끝날 것 같습니다.